요한계시록을 차례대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은 장차 일어날 일들, 즉 종말에 일어날 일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종말이란 시간적 차원에서 마지막이 아니라 무슨 차원에서? 순서적 차원에서 마지막입니다. 그러니까 이 계시록에 기록된 내용들은 시간적으로 마지막 순간에 일어날 일들이 아니라 순서적으로 마지막, 즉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부터 재림하시기까지 그 전체 기간 가운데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 세상에 일어날 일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사도 요한이 생존해 있던 1세기 초대교회 당시에도 일어나고 있었던 일들이고 2000년의 역사 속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다가 지금 현재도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고 앞으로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까지 이 세상에 계속해서 일어날 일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을 대할 때 우리 모두는 먼 미래에 일어날 일들이 아니라 바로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들로 이 내용들을 대해야 되는 것입니다. 요한은 먼저 당시 소아시아의 대표적인 일곱 교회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계시로 받았는데 그 모든 내용들은 1세기 당시 교회 공동체에서 일어나고 있었던 일들이었지만 다만 그때만이 아니라 시대를 막론하고 나라를 막론하고 교회 공동체라면 얼마든지 언제든지 나타날 수가 있는 문제, 오늘날 우리 교회에서도 나타날 수가 있는 문제요. 앞으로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까지 지상에 있는 교회 공동체에서 얼마든지 언제든지 나타날 수가 있는 문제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하늘 보좌의 환상을 계시로 받게 되는데 그 내용은 가장 존귀한 영적인 무리인 24장로들과 네 생물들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보좌에 앉아 계신 성부 하나님과 그의 오른손에 들려 있었던 두루마리였습니다. 이 두루마리는 일곱 인으로 봉해져 있었는데 안팎으로 무슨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었죠? 심판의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는 두루마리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두루마리는 오직 누구만 펼쳐볼 수가 있었습니까?
아무도 능히 펼쳐볼 자가 없었는데 오직 일찍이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 예수님만이 펼쳐볼 수가 있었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아무도 능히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을 오직 누구로만 감당할 수 있다? 오직 예수님으로만 감당할 수 있다. 오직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가 되신다 라는 의미였습니다. 그 유일한 구원자이신 어린 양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자 모든 천사들과 구원함을 받은 모든 피조물들이 새 노래, 즉 구원의 노래를 부르면서 하나님과 어린 양을 찬송하고 경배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두루마리를 취하신 어린 양 예수님이 이제 그 두루마리를 봉하고 있던 일곱 인을 차례대로 떼십니다. 오늘은 그 일곱 인 가운데 첫 번째 인을 떼시는 내용입니다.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두루마리를 봉하고 있던 일곱 인 가운데 첫 번째 인을 떼시자 흰 말과 그 말 탄 자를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말 탄 자의 모습이 어떠했다고 되어져 있습니까? 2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흰말을 탄 자가 어떤 모습이었다고 되어져 있죠? 무엇을 가졌고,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어떤 행동을 합니까? 이기고 이기려고 하더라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인을 떼었을 때 나타난 이 내용이 의미하는 바가 도대체 무엇이냐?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지금 예수님께서 두루마리를 봉하고 있는 인을 떼시고 그 두루마리를 펼치고 계신데 그 두루마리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어떤 내용? 안팎으로 무엇이 기록된 두루마리? 안팎으로 심판의 내용이니까 두루마리를 펼치는데 그 두루마리의 내용은 심판의 내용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됩니다. 그러니까 종말의 때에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어떤 심판, 어떤 재난이 일어나게 될 것인가를 예수님께서 두루마리를 봉하고 있던 인을 떼는 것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종말의 때에 어떤 심판, 어떤 재난이 일어나게 될 것인가? 그 가장 첫 번째 재난이 바로 흰 말을 탄 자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 흰 말을 탄 자는 누구를 의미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흰 말을 탄 자, 그러면 누가 생각나십니까? 흰 말을 탄 자, 백마를 탄 자, 누가 생각나십니까? 아무도 생각이 나지 않으시죠? 네. 백마, 흰 말을 탄 자, 보통 누구를 떠올리느냐? 예수님을 떠올립니다. 여러분, 가장 좋은 성경책이 어떤 성경책인 줄 아십니까? 요즘은 너무나 다양한 성경책이 많이 있습니다. 칼라로 여러 가지 그림을 담아서 그리고 성경의 내용을 알기 쉽도록 풀이를 해놓은 성경책이 시중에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은 특히 성경의 내용을 풀이해 놓은 성경책은 조심해서 봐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책 아랫부분이나 아니면 옆부분에 성경의 어떤 부분을 설명하고 있을 때 그 당시의 풍속이라든지 아니면 그 당시의 역사적 배경, 그런 내용들은 얼마든지 참고를 해도 좋겠지만 성경의 내용을 해석해 놓은 것이라면 그것은 보지 않는 편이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도 잘못된 해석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성경책은 아무 해설도 기록되어져 있지 않은 그냥 성경책. 여러분, 예전에 관주 성경이라고 했거든요. 그 구절과 병행하는 구절이 어떤 구절인지를 기록해 놓은 이 관주 성경, 여러분 그 성경이 가장 좋습니다. 설명을 여러 가지 풀이를 해놓은 성경책보다는 그냥 일반적인 성경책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 본문인 첫 번째 인을 뗄 때에 등장하는 흰 말을 탄 자를 예수님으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잘못된 해석입니다. 물론 여러분 계시록을 보시면 예수님을 흰 말, 백마를 타신 분으로 묘사하는 부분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9장 11절로 16절입니다. 예수님을 요한계시록이 흰 말, 백마를 탄 분으로 묘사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9장 11절로 16절입니다. 제가 11절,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여기에서도 여러분 흰 말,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나오는데 그분은 충신과 진실이요 공의로 심판하시며 눈은 불꽃 같고 피 뿌린 옷을 입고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 하늘 군대가 따르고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며 만국의 만왕의 왕이요 만유의 주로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누구를 가리킵니까? 정확하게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요한계시록 6장에 나오는 흰 말을 탄 자도 바로 예수님이시다 라고 해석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은 잘못된 해석입니다. 왜냐하면 두 가지 점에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흰 말을 탄 자는 예수님일 수가 없습니다. 첫째는 여러분 오늘 본문인 6장 1절 2절의 장면을 전체적으로 그림을 그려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1절을 보시면 지금 사도 요한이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무엇을 보고 있죠? 어린 양, 즉 예수님이 두루마리를 봉했던 일곱 인 가운데 하나를 떼시는 장면을 요한이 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인을 떼시고 두루마리를 펼치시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누가 보이더라? 흰 말과 그 탄 자가 보이더라. 생각해 보십시오. 요한이 흰 말을 탄 자는, 요한이 본 이 흰 말을 탄 자는 예수님께서 펼치신 두루마리에 등장하는 자입니다. 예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시죠? 그 두루마리를 펼치고 계시고 그 펼치신 두루마리에서 누가 등장하는 겁니까? 흰 말과 흰 말을 탄 자가 등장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과 예수님이 펼치신 두루마리에서 등장한 자는 각각 같은 인물입니까? 다른 인물입니까? 다른 인물이지 동일한 인물이 될 수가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예수님이 두루마리를 펼치고 계시고 그 펼치신 두루마리에서 흰 말과 흰 말을 탄 자가 나타났으니까 펼치시는 예수님과 그 펼치신 곳에서 나온 흰 말과 흰 말을 탄 자는 동일한 인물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흰 말을 탄 자를 예수님이다 라고 해석하는 것은 잘못된 해석입니다. 오늘 본문에 흰 말을 탄 자를 예수님이라고 해석하는 것이 왜 잘못된 것이냐? 그 두 번째 이유는 요한계시록 19장에 나오는 흰 말을 탄 자와 오늘 본문에 나오는 흰 말을 탄 자는 비슷하지만 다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비슷하지만 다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인 6장에 나오는 흰 말을 탄 자는 어떤 모습입니까? 무엇을 가지고 있죠? 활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쓰고 있죠? 면류관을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6장 2절과 19장 12절을 한번 비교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6장 2절은 분명히 머리에 뭘 쓰고 있다고요? 머리에 6장에서는 면류관을 쓰고 있고 19장은 뭘 쓰고 있다? 많은 관들을 쓰고 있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흰 말을 타고 있어서 비슷한 것 같지만 일단 쓰고 있는 관이 다르게 되어져 있습니다. 원어로 보면 정확하게 다른 관입니다. 6장에 나오는 관은 헬라어로 스테파노스라고 하는 관이고 19장에 나오는 관은 디아데마타라고 하는 관입니다. 여러분, 스테파노스는 전쟁과 운동 경기에서 승리를 한 자에게 씌워주는 관을 의미하는 것이고, 반면에 디아데마타는 왕권을 인정할 때 씌워주는 관입니다. 그래서 6장에 나오는 이 스테파노스, 운동 경기나 전쟁에서 승리한 자에게 씌워주는 관이니까 우리나라 말로 무엇으로 번역을 했죠? 면류관이라고 번역을 했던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19장에 나오는 디아데마타라고 하는 여러 관들이라고 번역되어져 있는 이 관은 왕권을 인정할 때에 씌워주는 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19장에 나오는 흰 말을 탄 자는 예수님이 분명합니다. 흰 말을 타고 왕권을 상징하는 디아데마타라고 하는 관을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6장의 흰 말을 탄 자는 예수님과 비슷한 것 같지만 다른 자입니다. 그가 쓰고 있는 관은 디아데마타가 아니라 스테파노스, 전쟁과 운동 경기에서 승리한 자에게 씌워주는 관인데 그것조차도 거짓입니다. 왜냐하면 6장 2절 말미를 보시면 이 흰말을 탄 자가 어떻게 하고 있다? 이기고 이기려고 하더라 라고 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 관은 다른 관인 것과 동시에 그 관을 쓰고 있다는 것조차 거짓입니다. 여러분, 이기고 이기려고 하더라 라는 말은 이겼다는 말입니까? 아니면 이기려고 애를 쓴다는 말입니까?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후자 아닙니까? 이기려고 애를 쓴다는 것입니다. 아직 이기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관을 쓰고 있다고요? 스테파노스, 전쟁이나 운동 경기에서 이긴 자에게 주는 관을 이 이기려고 하는 자, 그러니까 이기려고 힘쓰는 이 사람이 쓰고 있다는 것은 그 관을 쓰고 있다는 것 자체가 벌써 거짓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분명하게 다른 점은 6장에 나오는 흰말을 탄 자와 19장에 나오는 흰말을 탄 자는 사용하는 무기가 다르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6장 2절과 19장 15절을 한번 비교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스크린을 보십시오. 6장 2절에는 그 흰말을 탄 자가 뭘 가지고 있죠? 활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19장의 흰말을 탄 자는 무기가 뭐죠? 예리한 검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온다. 19장에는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6장에 나오는 흰 말을 탄 자가 가지고 있는 무기인 활이라고 하는 무기는 성경에서 보통 어떤 용도로 사용되어지는 무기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스겔서 39장 1절로 3절입니다. 에스겔서 39장 1절로 3절. 성경에서 보통 활이라고 하는 이 무기는 보통 어떤 용도로 사용되었는지 대표적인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스겔서 39장 1절로 3절입니다. 제가 1절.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곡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로스와 메섹과 두발 왕 곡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나라들인 로스와 에섹과 두발 왕에 대해서 심판을 선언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손에 들고 있었던 무기가 무엇이라고 되어져 있습니까? 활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 그들의 손을 쳐서 활과 화살을 떨어뜨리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활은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사용하는 무기입니다. 바로 그렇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기를 가지고 있는 자가 바로 오늘 첫째 인을 뗄 때에 등장하고 있는 흰 말을 탄 자입니다. 그러니까 종합해 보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자는 흰 말을 타고 머리에 면류관을 쓰고 무기를 들고 있어서 얼핏 보면 마치 누구와 비슷합니까? 마치 예수님과 비슷하지만 그러나 전혀 아닌 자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흰 말을 타고 머리에 면류관을 쓰고 무기를 들고 마치 자신이 그리스도인 것처럼 흉내를 내고 있지만 사실은 아닌 자, 그리스도가 아니면서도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자, 흉내를 내면서 사실은 활을 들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한마디로 누구를 가리키는 것입니까? 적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적 그리스도가 첫 번째 인을 뗄 때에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종말에 이 세상에 일어나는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께서 주시는 재난 가운데 하나는 바로 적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얼핏 보기에는 누구 같아 보이는 것입니까? 그리스도 같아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전혀 아닙니다. 얼핏 보기에는 기존의 교회와는 다를 것이 없어 보이고 우리가 믿고 있는 신앙과 다를 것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전혀 다릅니다. 비슷하지만 전혀 다릅니다. 그것이 바로 종말에 일어날 재난들 가운데 가장 첫 번째 재난이라고 일곱째 인을 떼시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종말에 나타나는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진리 문제입니다. 얼핏 보기에는 비슷해 보입니다. 그러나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종말의 때에 우리들이 진리에 대한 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있지 못한다면 쉽게 미혹될 수밖에 없고 쉽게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단이 왜 무서운 것입니까? 척 봐서 구별이 되면 무섭겠습니까? 무섭지 않겠습니까? 별로 무섭지 않습니다. 척 봐서 누구도 알 만큼 그렇게 다르다면 여러분, 이단이 왜 무섭겠습니까? 무서운 이유는 뭡니까? 그냥 보면 비슷해 보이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만든 경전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똑같은 성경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똑같은 성경을 사용하고 똑같은 교회라고 하는 간판을 걸고 똑같이 목사라고 하는 칭호를 쓰고 똑같이 예배라고 하는 형태를 취하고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기존의 교회나 이단이나 똑같은 교회로 취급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 서울 우림교회나 아니면 하나님의 교회나 신천지 교회나 구원파나 다 똑같은 교회로 보는 것입니다. 똑같은 기독교이고 똑같은 예수 믿는 사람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단이 가지는 무서움입니다. 여러분, 불신자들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는 우리들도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도 말씀에 대한 실력과 분별력을 갖추지 못하면 이단들에게 미혹되고 넘어갈 위험이 너무나도 많은 것입니다. 특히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이런 이단들이 나와서 기존의 교회와 성도들을 적극적으로 공격을 하고 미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말의 때에 일어나게 되는 제일 무서운 일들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진리를 미혹하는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되고 그 적그리스도를 추종하는 이단들이 나타나고 그 수법이 점점 더 교묘해지고 점점 더 분별해내기가 쉽지 않게 발전을 하는 것이 이 종말의 때에 가장 위험스러운 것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종말에 일어나는 일들 가운데 가장 심각한 문제는 다름 아닌 진리 문제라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바야흐로 진리의 전쟁 시대에 살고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에 대한 실력과 분별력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읽으시고 들으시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경을 배운답시고 여기저기 다른 곳에 기웃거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싸구려는 그 싸구려됨을 감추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법입니까? 반짝이는 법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진짜는 반짝일 필요가 없습니다. 길거리에서 리아커에서 파는 1,000원짜리 금반지는 어떻습니까? 요란스럽게 반짝이는 법입니다. 그러나 진짜 순금은요, 반짝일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이단들에게 가서 들어보면 반짝이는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너무나도 우리의 호기심을 만족시켜주고 너무나도 너무나도 성경을 잘 풀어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너무나도 너무나도 반짝이는 것 같습니다. 왜요? 거짓이기 때문에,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싸구려기 때문에 여러분 반짝이는 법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 싸구려입니다. 교회 안에서 들어보면 어떻습니까? 별로 반짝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요? 진짜이기 때문입니다. 진짜는 반짝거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좋다, 저기가 좋다, 그런 싸구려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교회 안에서 행하고 있는 성경 공부 프로그램에 참여하시고 예배 때마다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이 종말의 때에 여러분의 영혼을 지켜내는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는 사실을 가슴에 새기고 또 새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흔들며 미혹하는 많은 적그리스도와 이단들이 지금도 우리 주위에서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음을 기억하시고 성경을 읽으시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서 마음을 다해서 설교를 들으시고 힘써 교회 안에서 성경을 배워가심으로 이 진리 전쟁에서 미혹되지 아니하며 흔들리지 아니하며 승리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 종말의 때 가장 하나님 무서운 심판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많은 적그리스도와 그 적그리스도를 추종하는 이단들이 이 종말의 때에 일어나서 진리를 미혹해 하는 것이 바로 이 세상에 베풀어지는 이 종말의 때에 가장 무서운 심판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진리를 알고 있는 자요, 진리를 믿고 있는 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진리 전쟁에서 미혹되지 아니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 안에서 행하고 있는 성경 공부 프로그램에 더욱더 힘써 참여하게 하시고 하나님 선포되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경청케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교회 안에서 읽고 들으며 배우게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흔들리지 아니하고 요동하지 아니하는 진리 위에 굳건히 서서 하나님 잘못된 진리들을 능히 분별하며 능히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지켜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